안녕하세요. 종목별 맞춤 진단해주는 닥터주식의 닥터리입니다. 지금 엔비디아 CEO 젠슨황의 기조연설이 조금 전에 끝났는데 기조연설 내용 때문에 급하게 영상 녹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6년 만에 기조연설을 하는 거라 많은 사람들의 어떤 언급을 할지 관심이 집중이 됐었는데요. 우선 젠슨황의 연설은 그래픽카드, 자율주행 등 예상했던 대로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1시간 넘게 기조연설을 진행을 했는데 크게 보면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로봇 플랫폼 코스모스 공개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I 에이전트입니다. 자, 첫 번째로 엔비디아 젠슨황이 코스모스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코스모스는 로봇을 개발하는 플랫폼으로 AI에게 물리적인 세계를 학습시키는 개념입니다. 이 물리적인 AI는 물류나 자율주행차 등으로 운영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결과를 미리 예측함으로써 산업 혁신이 일어난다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에이전트는 새로운 보조원 세상이 펼쳐진다는 겁니다. 이제 사용자와 이제 로봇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실행 가능한 통찰력까지 제공할 수 있는 무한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원래 엔비디아는 실제로 로봇을 제작하지는 않고 로봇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AI 시스템 칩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AI 시스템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쿠다를 통해서 세계 AI 칩 시장 80% 이상을 장악을 했잖아요. 이 사례처럼 코스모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AI 로봇 시장에 선점하려는 의도가 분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코스모스 플랫폼을 오픈소스로 풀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언급된 한국 기업이 거의 없었습니다. RTX 신제품에 미국 디램 업체인 마이크론의 GPDDR7을 탑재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삼성과 하이닉스 주가가 각각 마이너스 0.8, 마이너스 2.4 정도로 살짝 하락 전환을 하면서 하이닉스는 다시 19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코스모스 플랫폼을 소개를 하면서 수십 개의 협력사를 공개를 했는데 직접적으로 이제 언급을 된 건 아니고요. PPT 사항에 현대차가 인수한 로봇 제작 기업이죠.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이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엔비디아와 함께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협력사로 분명하게 언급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신형 그래픽카드 메모리에 사실 삼성전자의 GDDR7 이제 이게 들어갈 거라고 외신들이 이제 기대를 했었는데 젠슨황이 마이크론 제품을 넣겠다고 이제 못을 박아버렸어요. 그러면서 공식적으로 젠슨황이 마이크론을 탑재한다고 언급을 하면서 삼성전자 주주분들한테는 좀 우울한 뉴스가 됐는데요. 우선 내일 1월 8일이죠. 삼성전자 실적 발표 준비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증권사들의 추정치를 밑돌 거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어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실적 발표로 살짝의 조정은 있을 수 있으나 큰 하락은 없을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는 엔비디아가 아니더라도 브로드컴이나 다른 빅테크들이 삼성전자의 HBM4를 공급받으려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의 호재는 많이 남아있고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그러나 당분간은 여유를 가지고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젠슨황 기존 연설 때문에 급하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세 가지 핵심만 요약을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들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바로바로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한 새내기 유튜버인 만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절실합니다. 힘내서 좋은 영상 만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쁘시겠지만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종목 진단해주는 닥터주식의 닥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